뭐 일단 지금 원래는 제가 오후에 방송하려고 그러다가 아예 그냥 오전에 방송을 킨 게, 뭐 어제 성태 방송할 때 제가 뭐, 뭐 이대로 뭐 그냥 두면 이제 막피를 하겠다 <laughs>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그냥 뭐랄까 지금까지 엔씨에서 해오던 거는 잘 생각해 보시면 기존에 그 사람들이 뭔가를 하면 우리가 최소한 이 정도의 값어치는 보장이 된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어, 과금을 한 거에 대한 기본적인 뭐랄까 보장? 어차피 얘네 거 이만큼 딴 사람도 하려면 어느 정도 이상은 해야 된다. 물론 그게 좀 더 쉬워지는 거 이런 건 괜찮아요. 문양 저장, 보통 사람들이 들었을 때 이제 저장할 때 한 번 정도 저장해 주겠지 뭐 이런 생각을 보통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이게 저장이 무제한이 돼버리면 뭐랄까 원래는 이게 그래요. 문양을 기존에 뭐 열 번 정도 하면은 뭐 여기 정도까지 뚫리는 경우가 진짜 한 오만 다이아 정도 쓰면 한 번씩 나오거든요. 그런 데서 저장을 해놓고 나머지를 try 한다. 아, 이런 거 좋습니다. 한 번 저장 정도는 저도 뭐 그럴 수 있다고 봐요. 근데 뭐 무한 저장? <laughs> 이거는 뭐 엔씨가 완전 선 넘은 거죠. 그냥 <laughs> 막말로 그전, 그 전에 해놨던 사람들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이게 뭐가 차이가 있냐면 보세요. 아인 같은 경우에 예전에 그냥 먹으면 아인 먹는 만큼만 찼어요. 근데 그게 레벨업 보상을 주면서 더 많이 차게 됐잖아요. 기존에 먹던 사람들 그거에 대해서 얘기 안 했습니다. 요번에 드성 먹으면 축복 포인트를 좀 많이 주게 바뀌었죠. 이것도 기존에 먹던 사람들 별 얘기 안 했습니다. 왜냐면 그 뒤로 다 똑같은 혜택을 받는 거고 문제가 없기 때문에. 근데 문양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거는 버그가 아니라고 한다면 정말 선 많이 넘었죠. 그래서 이거 엔씨에서 제대로 대처 안 하면 저도 이제 그냥 뭐 엔씨에서 만든 게임은 더 이상 안 하는 걸로 하고 접기 전까지 그냥 막피나 하고 놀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막피하면 사람 아니다 이랬는데, 네, 저 사람 아닌 걸로 하고 엔씨 매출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움직이다가 재미없어지면 그때 접을 겁니다. 뭐 물론 이걸로 내가 이득을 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득일 수 있는데, 이제 앞으로는 어떤 패치가 나와서 어떤 시스템이 없어지더라도, 예를 들면 이래요. 내가 템컬을 해놨어. 근데 템컬 여기다 판도라 하나씩 박으면 하나, 하나 이렇게 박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이런 템들 사러 돌아다니고 러쉬하고 질러서 만든 거를 그냥 코인 하나씩 박으면 끝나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면은 뭐, 와, 잘 됐다 이거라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근데 그게 정확히 따지고 보면 잘 된 게 아닙니다. 기준이 아예 달라지는 거라서. 아니, 전 뭐 멘탈 나가고 할 건 없어요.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뭐 게임하는 거는 그냥 제가 쓰는, 재밌으니까 쓴다고 생각하고 쓴 건데, 더 이상 이거에 대해서 잘못됐다고 보면은 더 이상은 뭐 과금할 이유가 없어지겠죠.
어쨌든 뭐 개인적인 입장은 그렇습니다. 아니 이건 금액적인 문제에 대한 게 아니에요. 앞으로 엔씨에서 나오는 모든 과금 정책이 언제 똥이 될지 모른다는 겁니다. 그럼 더 이상 거기에다가 과금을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죠. 이거는 뭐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더 이상 뭐 엔씨에서 뭔가 패치가 나오고 새로운 게 나오고 해도 아이템이 기존에 쓰던 아이템 고강화를 시켜놨는데 새로운 아이템이 나온다. 뭐 교체할 수 있어요. 그 정도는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 근데 문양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전체를 아예 한 문양이라는 한 파트 자체를 그냥 날려버린 거거든요. 이거는 완전 다른 문제예요. 뭐 문양에 내가 돈을 더 써서가 아니고 뭐 돈 쓴 거 엔씨에서 뭐 이렇게 패치한 게 맞다 그럼 할 말 없죠. 그럼 저도 제가 할 수 있는 걸 할 뿐인 거고, 뭐 이거는 엔씨 본사 쳐들어간다고 될 문제는 아니고 쟤네도 뭐 쟤네 나름 뭔가 하겠죠. 그거는 그게 단 것 같아요. 뭐, 뭐 기대감도 없고 이제 뭐 한 삼 일 전쯤에 성태랑 전화통화하다 그런 얘기 했어요. 엔씨에서 좀 lineage 던지는 것 같다, 패치 자체가 왜 이렇게 할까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뭐 운영 개발진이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지만 법사 세 개만 될 때도 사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생각을 해보세요. 얘네가 클체라는 이유가 뭐예요? 회사니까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건데, 돈을 벌려면 지금 보면은 매직마스터나 몇 가지 스킬 안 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매스뮨 같은 거. 그게 이제 그런 스킬들을 뽑을 사람들이 넘어가서 스킬을 뽑아서 이윤을 창출하겠다. 이게 기본일 텐데 세 명을 선착순으로 팔아요. 그러면은 원래 클체 노리고 있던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럼 실제로 얘네는 자기네 수익이랑 상관없는 약간 병신 같은 짓거리를 한 거거든요. 돈을 받으면 인원수를 늘려서 가게 해줬었든지 그래야지. 그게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그런 얘기를 했는데, 뭐 문양 같은 경우에도 일 회 저장 상식적으로 다들 한 번 정도 저장하겠지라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근데 뭐 알고 보니까 <laughs> 그냥 무제한이었던 거죠. 이거는 게임 안 하시는 분들, 그냥 방송만 보시는 분들이 볼 때는 뭐 회사에서 뭐 그렇게 너프 시켰으면 너프 한 대로 해야지 이렇게 쉽게 얘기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으실 수는 있는데, 단적인 예로 요번 같으면 이래요. 신화변신을 try 해가지고 신화변신을 뽑아놨는데 문양이 없는 캐릭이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냐? 예, 문양만 채웠으면 그 전에 전설인데 풀 문양 채워놨던 사람이랑 다를 게 없어지는 겁니다. 기, 기준점 이후에 나온 새로운 문양부터 적용을 하던가 뭐 이런 거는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은데, 어, 그런 게 아예 없었죠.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했는지 전혀 모르겠어요. 그래서.